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개인연금 투자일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연금 투자일지는 매월 34만원씩 적립해서 매년 400만원씩 개인연금 계좌로 적립식으로 저축을 하고요. ETF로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투자를 합니다. 매월 적립 후에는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해서 리밸런싱 주기는 매달 하고 있어요. 2021년 3월 기준으로 수익률을 살펴보면 2021년 3월 일지 기준은 2021년 4월 2일인데요. 올해 수익률은 5.64%, 올해 수익금은 197만원으로 전달 대비 상승을 했고, 누적 수익률은 시작일은 2020년 1월 1일로 유튜브에 본격적으로 투자일지를 올리기 시작한 2020년 1월 1일을 기준점으로 삼고 누적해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누적 수익률은 9.7%고 누적 수익금은 309만원으로 전달 대비 상승을 했습니다. 투자 원금은 적립식 투자 원금이고 이번 달 기준으로 5.6%, 누적해서는 9.7%의 수익률을 거뒀어요. 개인연금 자산의 현황 그래프로 살펴보면 2020년 1월 1일서부터 개인연금의 자산 현황을 누적해서 그래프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2021년 3월 일지 4월 2일 기준으로 투자원금은 3,431만원이고요. 전달 대비 34만원 적립해서 늘었고 투자 수익은 309만원으로 전달 대비 75만원이 늘었습니다. 개인연금의 총 자산은 3,740만원으로 전달 대비 109만원이 늘었고요. 적립금이 34만원, 투자 수익이 75만원 늘어서 109만원 늘게 된 거고, 그래프를 살펴보면 파란색이 납입 원금인데 매달 34만원씩 불입하기 때문에 1차 함수처럼 늘어나고요. 빨간색이 누적 수익이에요. 2020년 1월 1일서부터 조금 수익이 나다가 3월달에 팬데믹 위기로 개인연금 기준으로 7% 정도 수익이 떨어졌었죠. 그 다음에 다시 반등하는데 수개월 걸렸고 6월달에 반등 성공하고 7, 8월에 이익이 났다가 9월, 10월에 다시 조정 살짝 하고 그 다음부터는 큰 조정 없이 쭉 상승하고 있고요. 작년 12월에서 이번 연도 1월에 급격하게 상승한 다음에 1, 2월 달에 주식시장이 조금 조정이 있으면서 쉬어갔는데 개인연금의 투자 수익도 정체하다가 다시 3월 달에 상승을 해서 빨간색인 누적 수익금이 조금 더 늘어나고 있고, 누적 수익률은 오른쪽의 그래프 퍼센트로 표현한 건데 처음 시작이 100으로 시작한 거예요. 100에서 시작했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2020년에는 완만히 상승했고 2020년 하반기서부터는 상승폭이 가팔라지고 있어요. 지금 위험자산 비중을 많이 높였기 때문에 이번 2021년 수익률은 작년보다는 개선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거의 10% 정도 110%에 터치를 한 것 같아요. 개인연금 계좌의 수익 2021년 3월 기준으로 정리해보면 현재 평가액 3,740만원, 전달 대비 109만원 늘었고요. 2021년에는 연수익률이 현재 5.64%, 수익금은 191만원 늘었고 작년에는 연수익이 3.5%, 수익금은 111만원 늘었었고요. 2019년 재작년에는 연수익이 11.7%였고 투자 수익금은 280만원 정도 늘었어요. 그래서 2019년서부터 누적한 거를 살펴보면 누적 수익은 22% 정도, 누적 수익금은 588만원이고요. 아직까지 한 달에 1% 정도의 연수익이 조금 못 미치고 있는데 앞으로 수익률이 조금 더 올라가면 한 달에 1% 정도의 수익률에 다시 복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달 포트폴리오 업그레이드를 살펴보면 종목 교체는 이번에도 하지 않았고 위험자산은 5% 늘려서 65%, 안전자산은 5% 낮춰서 35%로 했는데 이번에는 위험자산을 비중을 좀 급격하게 늘렸어요. 원래 1, 2% 정도씩 조정을 했었는데 65%로 올렸고 원래 이번 연도 최대치를 65%로 잡고 있었는데 70% 정도로 조금 더 상향 조정했고 지금 현재 미국의 M2 통화량 25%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화폐 가치의 하락 속도가 너무 심해서 위험자산 비중을 좀 더 공격적으로 늘리도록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고 있어요. 개인연금도 거기 추세에 맞춰서 위험자산 비중을 작년까지 했던 투자 방식보다 더 비중을 높여서 투자할 생각이고요. 개인연금 계좌의 자산현황 제 미래에셋 홈페이지에서 스크린샷을 찍어서 그대로 옮긴 건데 2021년 4월 2일 기준으로 살펴보면 위험자산은 65%, 안전자산 35%고 주식은 위험자산을 거의 10분의 1 한 상태로 비중을 조정하기 때문에 한 종목당 6.5%씩 이번에 비중을 맞춘 거고 주식 중에서 일부 종목들은 절반의 비중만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3.25%로 맞춘 거고 안전자산은 현금과 미국채 10년 선물로 하고 있는데 10년 만기 미국채는 25%, 현금은 10%를 가지고 있어서 합치면은 35%의 안전자산을 가지고 있고 안전자산 비중에서 10%는 항상 현금으로 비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미국채는 여기서 10% 정도 빠진 상태로 매수하게 되고요. 종목은 다 일치하고 수익률은 기존과 다른 점이 항생테크가 좀 마이너스 됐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고 미국채 10년 선물은 조금 더 수익률이 개선된 것 같은데 어쨌든 마이너스 기록 중이고 모든 주식들은 다 플러스 수익 거두고 있는 것 같아요. 라틴의 수익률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타이거 200은 6.5% 가지고 있고 이렇게 타이거 라틴, 타이거 차이나 CSI 300, 그 다음에 인도, 일본, 차이나 항생테크 이런 주식들은 절반의 비중인 3.25% 맞춰서 리밸런싱 한 거고 미국 나스닥이나 유로스탁스 배당, 선진국 MSCI 월드 이런 것들은 6.5%씩 가지고 있어요. 국내 주식은 타이거 200과 타이거 MSCI 코리아 ESG 리더스 두 개 가지고 있고 국내 주식 비중은 합치면은 13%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위험자산 65% 중에서 국내 비중은 13%니까 한 5분의 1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해외 주식으로 거의 다 이루어져 있고요.
2021년 3월에 포트폴리오 리밸런싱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번 달은 아무래도 위험자산을 5%씩이나 늘리다 보니까 주식의 매수량이 좀 많았어요. 실제로 위험자산은 1, 2%씩 올렸으면은 이익 실현도 한 종목도 있고 했을 텐데 거의 다 매수 위주로 했고, 그렇게 많이 올렸는데도 유로스탁스 30은 4주를 이익 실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유로스탁스 30이 반등이 좀 컸다는 거죠. 최근에 유럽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반등을 좀 했었나 봐요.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중국 쪽이 요새 안 좋은데 추가 매수를 많이 하게 됐어요. CSI 300은 20주나 매수했고 차이나 항생테크는 29주나 매수했는데 이게 비율로 보면 거의 5분의 1에서 4분의 1은 추가 매수를 한 거잖아요. 많이 떨어져서 추가 매수를 한 것 같고, 이것도 유럽과 마찬가지로 유럽도 떨어졌을 때 많이 사서 이번에 반등하고 팔게 된 거죠. 중국 ETF들도 이번에 많이 샀는데 언젠가는 반등해서 이익 실현하는 날이 또 오겠죠. 종목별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국내 주식형 ETF 타이거 200은 전달 대비 7주가 늘어나 총 58주 보유 중이고요. 국내 ESG ETF 타이거 MSCI 코리아 ESG 리더스 ETF는 24주를 사서 201주를 보유 중이고, 미국 지수 ETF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은 전달 대비 4주를 사서 36주 보유 중, 미국 지수 ETF 킨덱스 미국 S&P 500은 전달 대비 12주를 더 사서 212주, 미국 가치주 ETF인 킨덱스 미국 와이드모 가치주 ETF는 5주를 더 사서 154주고요. 확실히 가치주 ETF를 조금 덜 사고 지수 ETF를 많이 샀네요. 최근에 트렌드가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옮겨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리밸런싱 내역에서도 확인이 되는 것 같고, 미국 65%가 포함된 선진국 ETF인 코덱스 선진국 MSCI 월드 ETF는 8주를 더 사서 135주 보유 중, 선진국 ETF인 타이거 일본 니케이 225는 6주를 더 사서 66주 보유 중, 선진국 배당 ETF인 타이거 유로스탁스 배당 30은 4주를 이익 실현해서 195주, 이번에 유일하게 주식형 ETF에서 이익 실현한 ETF고요. 중국 ETF인 타이거 차이나 CSI 300은 20주를 더 사서 총 104주, 중국 ETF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ETF는 29주를 더 사서 총 113주 보유 중, 인도 ETF인 코세프 인도 니프티 50은 7주를 더 사서 76주 보유 중, 그리고 라틴 ETF인 타이거 라틴 35는 32주를 더 사서 총 384주를 보유 중이에요. 왼쪽은 위험자산 주식 ETF고요. 리츠 ETF로는 타이거 미국 MSCI 리츠를 하고 있는데 3주를 더 사서 총 89주, 유일한 안전자산 ETF인 타이거 미국채 10년 선물은 154주를 팔아서 811주를 보유 중이고요. 안전자산 비중을 5%나 낮춰서 많이 팔게 됐고, 30%에서 5%나 낮춘 거니까 거의 16% 정도를 비중을 줄인 거니까요. 거기에 해당되는 만큼 매도를 한 거고, 그래서 이번에는 종목 교체는 없었지만 비중 조절의 폭이 커서 기간 매수 금액은 211만원, 기간 매도 금액은 181만원으로 평소보다는 조금 많이 한 편이고요. 총 손익 금액은 타이거 미국채 10년 선물이 손해인 상태에서 너무 많이 팔아서 마이너스 10만원 손해가 났고, 총 손익률은 마이너스 5%의 손해가 났습니다. 이익 실현한 거는 유로스탁스밖에 없는데 비중 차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합치면은 이번 달은 마이너스가 됐는데요. 앞으로 올해 70% 정도 위험자산 상향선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올해가 많이 남았죠. 계속 5%씩 매달 올릴 건 아니라서 앞으로 비중 조절을 조금 덜 하게 되면 그때는 다시 리밸런싱 수익이 플러스로 전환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달부터 바로 플러스가 될 수도 있겠죠. 개인연금 투자일지 3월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4월 개인연금 투자일지 영상은 4월달 안에 업로드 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